아무리 전쟁의 무서움을 묘사하고 보여주어도 사람들이 전쟁에 참여하는 것을 막을 수는 없다. 그 원인 중 하나는 전쟁의 무서움을 보면 자기도 모르게 모두들 이렇게 무서운 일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냥 방치되고 있는 걸 보면 아무도 우리가 모르는 숨겨진 이유가 나름대로 있을 것이라고 말로 표현하지는 않아도 막연히 생각하기 때문이다. 이 같은 생각에서 종종 원래는 선량한 사람들이 전쟁을 마치 자연현상의 경우처럼 좋은 측면만 부각해 변호하는 현상이 생기는 것이다. 금세기 말에는 불가피하게 종말이 찾아올 것이며 그것에 대비해야 한다는 생각은 우리를 말할 수 없는 공포로 몰아넣는다. 지난 수십 년 동안 인간의 모든 지혜가 파괴적인 무기 개발에 투입돼 왔고 머지않아 몇 개의 포탄으로 군대 전체를 살상하게 될 것이다. 오늘날 총을 잡는 것은 전과 같이 돈으로 고용한 몇천 명의 가난한 사람들이 아니며 민족 전체가 서로를 살육할 준비에 몰두하고 있다. 그들에게 살인을 준비시키기 위해서 너희는 적으로부터 미움을 받고 있다는 것을 강조해 그 적개심을 부추기면 되는데 순진한 그들은 그것을 그대로 믿고 뭔가 이상한 국경 분쟁이나 무역 문제, 식민지의 이권에 얽힌 문제로 인해 공격 명령을 내리면 평화스런 시민 집단은 즉시 야수처럼 서로 달려들어 죽이고 죽는 것이다. 그들은 자신들이 어디로 가는지 알면서도 아내를 남겨두고 자식을 굶주리게 한다는 걸 알면서도 마치 순한 양처럼 도살되기 위해 자발적으로 전쟁터로 향한다. 소리 높여 외치는 거짓말에 완전히 속아 넘어가서 살인을 자신들의 의무처럼 생각하며 자신들이 벌이는 유혈의 참사를 신이 축복해 주기를 기도하면서 나아간다. 자신들이 뿌린 밭 작물을 짓밟고 자신들이 건설한 마을을 불태우고 군가를 부르면서 기쁜 듯 둥둥둥 북소리와 함께 나아간다. 그들은 불평 한마디 없이 명령받은 대로 얌전하게 나아간다. 바로 자신들에게 힘이 있고 자신들이 서로 대화하면 외교관들의 교활한 흥정 대신 사람들 사이에 인간다운 양식과 우애를 확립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아가는 것이다. 로드. 한 목격자는 러일 전쟁 당시 바랴크함의 갑판에서 본 광경을 얘기한다. 정말 무서운 광경이었다. 이르는 곳마다 피와 살덩이, 목 없는 시체, 잘린 팔이 즐비하고 그 피비린내에는 전쟁에 이골이 난 최고참 장병들조차 구토가 날 지경이었다.
그 중에서도 사령탑이 가장 심하게 당했다. 유탄이 그 위에서 작열해 대포를 조준하고 있던 젊은 장교를 날려보냈다. 이 불행한 장교에게서 남은 것은 조준기를 꼭 쥐고 있는 한쪽 손뿐이었다. 사령관과 같이 있던 4명의 부하 중 2명은 갈기갈기 살점이 찢겨져 흩어지고 나머지 2명은 중상을 입었다. 이 두 사람은 이미 두 다리가 절단되었지만 나중에 한 번 더 절단하지 않으면 안 되었다. 사령관은 다행히 관자놀이에 유탄의 파편이 박혔을 뿐이다. 이뿐만이 아니다. 괴저와 열병 같은 전염병 때문에 중립국 선박도 부상자를 자기 나라의 배에 수용할 수 없었다. 괴저와 그 고름에 의한 병원에서의 전염은 굶주림, 화재, 파괴, 질병, 장티푸스, 천연두와 함께 전쟁이 남긴 전리품의 일부이다. 이것이 전쟁이라는 것이다. 그런데 조제프 드 메스트르는 다음과 같이 전쟁을 예찬했다. 인간의 정신이 나약해진 나머지 탄력성을 잃고 무신론에 빠져 과도한 문명의 발전을 이룩한 결과 썩은 냄새를 풍기게 되었을 때 그것은 오직 피에 의해서만 소생시킬 수 있다. 그러나 대포의 먹이가 되는 가난한 사람들은 거기에 반대할 권리를 가지고 있다. 그런데 불행히 그들은 자기들의 신념을 주장할 용기가 없다. 옛날부터 자기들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문제 때문에 살해당하는 것에 익숙해진 그들은 변함없이 계속 당하며 그 희생으로 모든 것이 평화로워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시체가 바다 위에 흩어지고 이윽고 바닷속에서 새우의 먹이가 되고 있는 것이다. 이와 같이 오늘날 총알이 그들 주위의 모든 것을 파괴하고 있을 때 과연 그들은 이것은 모두 자신들의 행복을 위한 것, 그리고 과도한 문명에 중독돼 탄력성을 상실한 동시대 사람들의 정신을 일깨우기 위한 것이라고 기쁘게 생각하고 있는 것일까? 불행하게도 그들은 아마 조제프 드 메스트르의 주장을 모르고 있을 것이다. 나는 전쟁 부상자들이 침대에서라도 메스트르의 책을 읽기를 권유한다. 틀림없이 그들은 전쟁은 사형 집행인과 마찬가지로 필요 불가결한 것이며 그것은 사형 집행인과 마찬가지로 전쟁도 신의 정의의 발현이기 때문이라고 확신할 것이다. 그리고 그 위대한 사상은 외과 의사의 톱이 그들의 뼈를 싹싹 자를 때 그들에게 위안이 되어줄 것이다. 아르두앙. 전쟁은 이제 미중류의 광포성을 나타내고 있다. 이 방면의 달인이자 천재적인 사륙자인 몰트케 장군은 평화단체의 대표자들에게 다음과 같이 해괴한 주장을 한 바 있다. 전쟁은 신성한 것, 신이 내리신 제도, 이 세계의 신성한 법칙 중의 하나이다. 그것은 사람들 속에 있는 모든 위대하고 고귀한 감정, 즉 염치, 무사, 선덕, 용기를 유지할 수 있게 해준다. 한마디로 말하면 사람들을 혐오스러운 물질주의에서 구원해준다. 그러니까 40만 명의 인간이 무리를 지어 밤낮으로 행진하면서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아무것도 공부하지 않고 아무것도 읽지 않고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은 채 치매 상태에서 진창 속에 누워 짐승처럼 부단한 광기 속에서 살며 도시를 약탈하고 촌락을 불태우고 국민을 멸망시키고 이윽고 자신들과 같은 인간의 집단을 만나 그들을 덮쳐 피바다를 이루고 갈기갈기 찢긴 살조각으로 들판을 덮으며 시체로 땅을 덮고 불구자가 되어 아무런 쓸모없이 마침내 어떤 낯선 들판에서 숨을 거둔다. 그때 그들의 늙은 부모와 처자는 굶어 죽어가고 있다. 이것이 혐오스러운 물질주의에서 사람들을 구원하는 것이라는 얘기다. 기 드 모파상. 전쟁의 해악에 대해 이러쿵저러쿵 논할 때는 이미 지났다. 그것에 대해서는 이미 다양하게 논의가 되었다. 이제 남은 것은 단 한 가지, 각자가 이제부터 무엇을 시작할 것인가 하는 것이다. 즉 각자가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지 않는 것, 오직 그것뿐이다. 전쟁이 존재한다는 것 자체가 그 불가피성을 증명한다는 것은 잘못된 발상이다. 인류의 양심은 그것이 거짓이며 전쟁은 없어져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다.